오늘 본문은 이사야 27장 2절에서 13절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여호와의 돌보심, 여호와의 오래참음, 백성들을 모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입니다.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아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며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 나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하는 자들과 애굽 땅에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강한 칼로 뱀을 벌하시고 용을 죽이시는 그날에 여호와의 백성들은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합니다. 이 포도원은 기쁨을 주는 곳입니다. 여호와께서는 포도원을 끊임없이 보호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직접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포도원에 때때로 물을 주십니다. 그리고 밤낮으로 포도원을 간수하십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는 포도원을 돌보십니다. 아무도 이 포도원을 해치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전에는 포도원을 황폐하게 하겠다 하신 것과 달리 여호와께서는 포도원에 노함이 없으십니다. 또한 이 포도원을 공격하는 찔레와 가시를 불사르겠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분노하지만은 않으십니다. 공격하던 자라 할지라도 여호와께 의지하는 자들은 여호와와 화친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땅에 뿌리를 박아 지면에 꽃이 채워지듯 많아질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범죄한 백성들은 온 땅에 채워질 수 있을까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오래 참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그들의 대적들을 치신 것과 같이 다루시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죽인 자들이 죽임당한 것 같이 하지 않으십니다. 주께서는 백성들을 견책하시되 그들을 멸하지 않으시고 흩어버리십니다. 이러한 환난의 결과로 백성들의 불의가 속함을 받을 겁니다. 이렇게 죄에서 돌이킨 자들은 자신들이 섬기던 우상을 다시 서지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조직된 성읍은 적막하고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아질 것입니다. 송아지가 그 성읍에서 먹고 누우며 나뭇가지는 먹어 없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그 성읍이 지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지으신 여호와께서도 더 이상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성읍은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여호와께서는 여호와의 분노 속에 살던 자들을 하나하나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다시 모인 그들은 여호와를 예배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백성들은 그들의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십니다. 또한 그들을 오래 참으십니다. 그들이 형벌 가운데 있더라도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께서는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여호와를 다시 예배드리도록 하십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주의 보호 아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 또한 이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전에 우리는 찔레나 가시와 같이 여호와와 상관없이 살던 자들입니다. 우리는 성읍과 같이 적막하며 황무하여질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께서는 우리를 다시 포도원으로 모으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보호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와 더불어 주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참아주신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호 아래에서도 계속해서 죄를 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께서는 우리를 참으시고 바로 징계하지 않으시며 우리가 다시 주께 돌아오도록 이끄십니다. 언제나 주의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가 어린아이를 돌보듯 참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하심 아래 주께 의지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저희가 아버지께 돌아오도록 길하여 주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저희의 죄를 회개하며 살아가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